돌파에 들어가서 배강률 block shot 과정 이대혁의 반칙.
하.
자유투 성공률 오십삼 점 삼 퍼센트의 안진모. 자, 칠 초가 남았고 한번 떴다가 마찬가지로 and one 얻어냅니다.
And one이에요. 네. 자, 패스가 연결이 되면은 충분히 공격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들어갔고 건국대도 이제 팀 반칙이 네 개가 됐습니다. 다시 이영훈 잡아서 흔들어 놓고 더블 클러치로, 자, 공격 리바운드 잡아서 안진모 득점 만듭니다.
네. 자, 어려운 상황에서 안진모가 훌륭한 공격 리바운드를 하나 만들어줬죠.
네. 스킵 패스 이영훈 뒤쪽 공간 들어갔습니다.
네.
안진모 득점.
이영훈이 안쪽 연결 받고 직접 들어가면서 올려주나요? 패스 연결 안진모 골밑 득점 성공 마무리해주는군요.
자, 김수찬 철저하게 이대혁에게 따라붙습니다. 김수찬 왼손 훅슛 리바운드 잡아서 안진모 마무리.
네. 안진모가 열심히 지금 주워 담고 있습니다.